아니 그거 그거 꺼 꺼 꺼 꺼봐. 야 그거 꺼봐. 야, 영, 야 동영상 찍고 있어. 그거 꺼봐. 야 진짜 탄다 은찬이. 야 은찬아 잘 타. 빠이빠이.
예, 경우야. 빨리 해.
고고싱.
아 은찬아.
애들 박지 말라는 것 같은데.
은찬아.
은찬아.
아 선생님 은찬 은찬이 이거.
아니 그 양들의 격투가 타라니까. 그건 다 너희
선생님 은찬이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.
은찬이 엉덩이가 아주 그냥 탱글탱글하구만.
<laughs> 엉덩이.
오른쪽 발밑을 보시면 빨간색 버튼이 있습니다.
은찬이.
빨간색 버튼 발로 밟아주시면
선생님 선생님 카톡 왔어요 카톡 선생님한테 하는 카톡 왔어요.
때는 핸들 한쪽 방향으로 끝까지 끝까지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눌러주신 후 아무한테 다 공격하면 안 돼.
은찬. 어쩌고 저쩌고 합니다. 은찬아 빨리. 오케이 은찬 출발.
모든 분이 준비되셨다면 경우 귀 막아야 돼 지금. 지금 귀 막아야 돼.
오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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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 은찬.
어 은찬이 진짜.
괜찮아. 뭐지?
뭐지? 뭐 컴백. 뭐지?
와 은찬이 탄다 은찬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
은찬아, 프랑스 은찬, 뒤에. 악셀 밟아. 은찬 뒤에.
매드니스 컴백. 뭔데? 매드니스 컴백 몰라? 이게 이거잖아. 어, 이게 매드니스 컴백이야.
아 은찬아 진짜 잼민이 은찬아 잼민이 같아.
은찬아 너가 매드니스 컴백이니?
은찬아 잼민이 은찬 잼민.